보라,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고 참됩니다. 거짓이 없으시고 어둠이 없으신 빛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신실하고 참됩니다. 그 누구의 말씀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생명이 있습니다. 말씀에 생명이 있기에 그 누구든지 이 말씀을 듣기만 하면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다. 바로 생명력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. 복 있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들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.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. 말씀을 잘 듣고 잘 아는 자들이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. 바로 말씀을 잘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을 것이라 말씀합니다. 그렇다고 말씀을 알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리는 것 또한 역시 아닙니다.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일에 게을리해도 된다는 건 역시 아닙니다. 요한계시록 가장 앞부분 1장 3절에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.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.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말씀을 읽고 듣는 자들, 그래서 말씀을 많이 아는 자들도 복이 있음을 말씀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되 보다 더 정확하게 바르게 알도록 힘써 읽고 연구해야 합니다. 말씀의 깊이를 알게 되는 만큼 지켜 행하는 것 역시 성숙한 모습으로 믿음의 모습을 나타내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을 많이 읽고 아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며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말씀을 읽고 연구하는 거룩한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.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귀한 말씀을 찾고 발견하여서 지켜 행하는 자들이 되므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참 복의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참된 신앙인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